Every single day, I'm gonna make something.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문TV 신문유투입니다. 자, 여러분, 저는 지금 도하 공항에 있는데요. 어, 이번 비행기 리뷰 영상에서는 어, 도하에서 서울 인천까지 가는 리뷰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어, 기종은 보잉 칠칠칠 다시 삼백이 열이고요.
Good morning, ladies and gentlemen. My name is Karan Shah from the for your flight today.
아이고야, 이 공항이 생각보다 너무 커서 욕봤어요, 이거.
On behalf of Qatar Airways, it's my pleasure to welcome you to the flight for Q R nine six two operating the congestion with British Airways and Iberian Airlines for Denpasar, Bali.
어, 지금 막 탑승하거든요. 지금 막 탑승하는데 탑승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Customers traveling with young children in can come for boarding.
그런데 빨리 달려온다고 너무 고생했어. 네. 아, 아무튼 보시면 뭐,
We wish you a pleasant flight with Qatar Airways and One World Alliance. Thank you. Qatar Airways requests all business class customers traveling on flight Q R nine six two Denpasar, Bali to kindly remain seated.
어, 아시아나 항공이랑 공동운항하고요.
We will meet you shortly for boarding.
자, 카타르 보잉 칠칠칠 다시 삼백이 열 기대됩니다.
Qatar Airways invite all privileged class Platinum, Gold, Silver, One World Amar and Top members traveling on flight Q R nine six two Denpasar, Bali to board the accompanying school priority boarding lane and gate E twenty-two.
자, 그렇다면 제 다음 영상 보러 가실게요.
Thank you.
네, 여러분, 지금 카타르 보잉 칠칠칠에 탑승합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몇 분이세요?
어, 한국분 계세요.
몇 분, 저, 아, 어, 네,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가세요.
자, 이코노미 비즈니스 클래스다. 오늘 여기 앉을 거예요. 는 아니고 일반석으로 갑시다.
잘 봐봐.
기본적으로 보니까 삼삼삼, 앞부분은 삼삼삼이고 원래는 삼사삼 configuration입니다. Boarding 음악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우리는 막 더.
자, 삼사삼 configuration입니다.
이번에는 진짜 카타르 항공 비행기예요. 여기 화장실 있네요. 여기 앉는 사람은 좋겠다, 이거.
삼십칠 이 디 여기 두 개.
네, 좌석은 대충 이렇게 생겼고요. 어, adjustable headrest 있습니다. 그리고 베개 있고 담요 있고 어메니티 kit 제공되고요.
This morning,
왜 담요가 두 개지?
여기 있어, 담요.
옆에 자리인가 봐요. 자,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워 아울렛도 있습니다.
switched off because we always run into some unexpected
어, 세 개당 두 개, 네 개당 두 개, 네 좌석당 두 개, 세 좌석당 두 개.
and arrival time.
아니, 여기 두 개야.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화면 있고요. 리모컨 있습니다. 위에 독서등도 있고 트레이 테이블 있고요. 여기는 포켓이 많아서 편리한 것 같아요. 헤드셋도 제공됩니다. 그렇다면 제 다음 영상 보러 가실게요. 네, 여러분 지금 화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엔터테인먼트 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퀴즈 이런 식으로 재밌게 나와 있습니다. 리모컨을 써볼게요. 쿨한 경주. 이거는 뭐 쿨한 리더를 위한 거네요.
뭐야 뭐야. 뭐 쇼핑에는 이런 게 있네요. 그렇다면 제 다음 영상 보러 가실게요. 그리고 이걸 꺼내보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그리고 잡지는 이렇게 돼 있네요. 그리고 이거는 쇼핑이네요. 자, 그렇다면 제 다음 영상 보러 가실게요. 네, 그리고 어메니티 키트을 한번 볼게요. 자, 뜯어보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양말, 양치도구, 립밤, 어, 안대, 기마대까지 있네요. 자, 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다음 영상 보러 가실게요. 네, 여러분, 여기 이렇게 기내식이 나왔는데요. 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이렇게 나왔어요. 맛있겠다. 치킨이고요. 그리고 빵 있어요. 빵은 생각보다 폭신폭신하네요. 그리고 여기 요플레 있는데 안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빵빵해져가지고 뜯으면 다 튀어. 그리고 여기 사과가 있고 없네요. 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화장실에 왔습니다. 안녕. 이렇게 대충 평상시의 모습과 다름이 없는데요. 여기 물도 트는 게 있고 이거 뭐 있고요. 여기 밑에 종이컵도 있어요. 쓰레기통. 자, 그렇다면 제 다음 영상 보러 가실게요. 네, 여러분, 지금 인천공항에 도착을 했는데요. 어, 그렇다면 오늘 제 비행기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아쉽게도 아시아나 항공 그거는 리뷰 영상은 못 찍을 것 같아요. 어, 자, 그렇다면 안녕.